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블랙볼을 한번 깔 수가 있는데, 어차피 내일도 백골들 받기 때문에 제물로 네, 한번 로마 아이코닉 한 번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여기서 아이코닉 원하지도 않고, 네, 이제 뜨지 않, 뜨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블랙볼 하나만 떴으면 좋겠네. 바로 뜨네. 자, 나폴리. 나폴리에다가, 오, 잠깐만. 음, 중복이 아닌가? 인시네가 떴는데 일단 중복이긴 한데 얘가 지금 두 명인지 세 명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두 명인가? 어쨌든 인시네가 떴습니다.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블랙볼에서는 누가 뜰지 개인적으로 마네를 원하거든요, 저는. 어? 리버풀. 어? 아, 뭐야, 뮌헨이구나. 나브리? 자, 나브리 또 중복인데? 잠시만요. 지금, 두, 지금 중복만 두 명이 떴는데 트레이드가 가능한가? 안 되네. 보시면은 지금 두 명짜리 선수가 너무 많아요. 답이 없는데, 일단 뭐 나브리 선수하고 인시네 선수가 떴는데 중복이에요, 결국엔. 네, 중복입니다. 지금 네, 중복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어쨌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